자, 이 시간에는 어제 우리가 그 튤립 뭐 이제 기독교 <clears throat> 그것도 했지만 오늘 이제 교육의 이제 기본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교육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이제 다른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는 이 역사를 거쳐오면서 검증된 게 있어요. 뭐든지 검증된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백 년, 수천 년을 통해서 딱 이거다라고 하는 검증된 게 있어요. 검증된 게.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리 시간이 변화도 이건 바뀌지 않는 거예요. 그 중에 이제 우리가 이제 교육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요. 교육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이제 고전, 이제 중국의 고대사부터 시작해서 그리스 로마 시대 때도 그렇지만은 교육의 가장 기본은 간단해요. 읽고 쓰고 말하기예요. 중세 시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는 교육이라는 거를 너무 지나치게 막 디테일하게 하는 것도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막 교육이 막 복잡하다. 오히려 교육을 복잡하게 만드는 게 그게 잘못된 거예요. 교육은 간단해요. 읽고 쓰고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이건 이미 검증된 거죠. 그러니까 사람을 교육시킬 때 기본이 뭐냐? 먼저 읽고 쓰고 말하고 이 세 가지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가 결국 모든 교육의 다 기본이에요. 기본. 뭐 대학 교육이든 뭐 초등학교 교육이든 어떤 분야건 간에 읽고 쓰고 말하기. 그러니까 이 세 부분을 잘하게 되면은 교육은 사실 성공한 거나 마찬가지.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알다시피 인간의 기본 교육에 이런 그 읽고 쓰고 말하기라고 하는 이 기본적인 이 틀이 이 포스트 모던 이후에는 이제 변화가 되는 거야, 변화. 이제 더 이상 읽고 쓰고 말하기보다는 경험적인 그 교육을 추구하게 돼. 경험적인 거. 그러니까 과거에는 쉽게 얘기하면은 포스트 모던 이전의 그 근대 교육은 뭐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지만 나도 그런 교육을 받았지만 규격화. 그러니까 딱 정해진 틀에서 정해진 양식대로 교육 과정을 이수하는 거예요. 근데 장기화, 장기적. 어떤 단기적이 아니라 아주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의무교육 6년 또 6년 더해서 12년. 보통 그 교육 과정이 12년이고 대학 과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장기적인 책 과정을 딱 정해놓고 교육이 진행되는 게 근대 교육의 특징이에요.
그 다음에 순차적이고 이론적이고 개인적이에요. 개인적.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근대 교육이 지금 그러니까 그 전부터 고대부터 근대까지 19세기까지 내려와던 교육은 거의 요 틀 안에 다 있어요. 요 틀 안에. 그래서 규격, 이론적, 개인적, 순차적, 과정 중심, 장기적이. 그러니까 요 틀 안에 교육이 있는 거예요. 요 틀 안에. 이게 동양이든 서양이든 뭐든 다 요 안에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언제까지 이게 또 이런 틀이 유지된 게 아니잖아요. 20세기 넘어와서 이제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더 이상 아까 얘기했지만은 이런 몇 가지 읽고 쓰고 말하기와 개인적, 이론적, 순차적, 과정 중심, 장기적, 규격화. 이제 이런 것은 이제 퇴색되는 겁니다. 이런 것보다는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미국도 과거 60년대나 유럽도 마찬가지지만 상당히 교육이 디테일해요. 그래서 영국이나 옥스포드나 이런 캠브리지도 마찬가지지만 미국이나 서구의 명문대학들은 교수들이 1대1로 교육을 시키는 그런 제도가 있어요. 튜터 제도라고 해가지고 박사 과정이든 이런 학위 과정을 하기 전에는 꼭 교수들하고 개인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다 점검하면서 사실은 정확하게 뭔가를 알고 있는지 정확하게 그걸 지적을 하면서 끄집어내면서 한 사람의 머릿속에 있는 지식을 잴 수가 있다고. 측정할 수 있으니까. 근데 지금의 교육은 어떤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머릿속에 뭐가 들었는지 실체가 불분명해요. 왜 그러느냐? 우선 교육 자체가 소비자 중심 교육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지식을 전달하고 주고받는 이건데, 지금의 교육은, 포스트 모던 교육은 교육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하나의 놀이가 돼버렸어요. 놀이. 경험적인 놀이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이게 문제가 있어요. 예를 들면 체험 중심적이죠. 상호작용, 단기적, 경험적, 그 다음에 집단적이에요. 포스트 모던에서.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지만은 아까는 그 근대 교육은 개인적이지만 포스트 모던 교육은 집단적이에요. 집단. 그 다음에 그 이전에는 이론적이지만 지금은 경험적으로 교육을 시켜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가장 교육의 기본인 읽고 쓰고 말하기가 어때요? 별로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고 자기가 뭐를 만지고 경험하고 뭔가를 몸에 부딪히는 걸 그걸 교육이라고 여겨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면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우선 자, 여기서 좀 더 먼저 짚고 넘어갈 것은, 그러니까 우리가 왜 평가나 시험을 거부하잖아요. 평가나 시험은 포스트 모던에서는 맞질 않아요. 한 사람이 경험하고 주관적인 것을 어떤 식으로 평가할 거예요? 평가를 못해. 할 그 기준이 못 된단 말이에요. 못 돼. 할 수가 없어요. 과거의 19세기 교육처럼 딱 규격화, 이론화, 개인적이면은 시험을 쓰고 답을 맞춰놓고 이것이 틀렸는지 맞았는지 그 과정에서 딱 맞추면 벌써 얘는 70점이다. 얘는 90점이다. 얘는 뭐 A 학점이다. 얘는 F다. 이게 나오지만 지금 교육은 한 사람이 교육을 받았는데 얘가 분명히 교육을 받았는데 도대체 어느 수준에 있는지를 가늠을 못하는 교육이 지금 교육이란 말이에요. 이게 문제가 많죠. 근데 이런 교육으로 점차적으로 자꾸 계속해서 지금 우리나라 교육도 자꾸 이런 방향으로 지금 더 급속하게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처구니가 없는 것은 아까 얘기했지만은 인간의 두뇌라고 하는 것은 교육의 방식이 바뀐다고 해서 인간의 두뇌가 바뀌는 건 아니잖아요. 인간의 두뇌는 하나님께서 원래 인간에게는 이 우리 머릿속에 어떤 지식을 쌓고 놓고 그 지식을 자기가 쓰고 말할 수 있는 게 우리 두뇌의 기본 이게 구성 요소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애초부터 정해놓은 딱 그 체계를 사람이 체계를 바꾼다고 해서 두뇌가 바뀌면 좋은데 두뇌는 안 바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육이라고 하는 게 오늘날 내 교육은 딱 간단하게 핵심적으로 얘기하면은 문제적 인간을 만들어내는 교육이에요. 옛날에는 교육으로 사람을 만들지만 지금은 교육으로 사람을 문제덩어리 교육 인간으로 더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앞으로 이제 지금 우리 세대의 이런 중고등학교나 초등학교 교육을 받은 애들이 나중에 성인이 됐을 때 과연 걔들이 인생을 제대로 살아나갈 수 있을지, 사회 문제, 국가 문제를 과연 정말 체계적이고 합리적이고 그걸 처리할 수가 있을지, 나는 그럴 수 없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아까 얘기했지만 이 세상은 고대에도 마찬가지, 규격, 딱 정해진 폼이 있어요. 그 폼 안에서 사람을 교육시켜서 어느 정도 비슷비슷한 틀을 맞춰놓아야 돼. 그래야 사회와 국가가 돌아가잖아요. 그죠? 근데 이건 각자 다 어떤 개성 중심, 경험 중심적으로 사람을 교육시켜 놓으면은 어떻게 사회 조직이 어떻게 만들어질 것이며 그 조직 안에는 병원도 있고 학교도 있고 심지어 교회도 있고 공무원 집단도 있고. 그걸 어떻게 하냐 이거예요. 못한단 말이에요. 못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회가 더 혼란스러워져요. 체계가 안 맞는 거예요. 서로 이게 분업도 안 되고 역할 분담도 안 해요. 그러니까 온통 문제만 일으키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더 문제만 일으키는 세상을 만들어버려요. 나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세계도 왜 이 세계가 과거보다 훨씬 더 많은 지식과 기술이 있는데 훨씬 더 사회가 혼란스럽고 더 사회가 이게 뭔가 말이 안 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왜 그러느냐? 그것은 지금 세상을 움직이는 이 사람들조차도 사실은 뭐예요? 교육 받을 때 상당히 어때요? 그 이전에 더 좋은 교육에서 영향을 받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결과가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18세기나 19세기를 사람들이 업신여기는데 18세기, 19세기의 대학 교육은 지금보다 훨씬 더 촘촘하고 훨씬 더 깊이가 있어요. 그리고 훨씬 더 치밀하게 치밀하게 교육을 시켜요. 한 사람을 교육시킬 때. 그냥 대충 하는 법이 없어요. 근데 지금은 대학 교육 자체도 엉성하게 엉성하게 돼버렸고, 그 다음에 지식이라는 것 자체를 어떤 하나로만 딱 이게 편협화 시켜놔가지고 다른 지식은 쓸모가 없다, 배울 필요가 없다, 이 짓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스 고전도 이제 필요 없다. 근데 영문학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제껴버리고 페미니즘이나 그 말도 안 되는 포스트 모던 문학 그런 것들을 머릿속에 채워놓으면은 아까 얘기했지만은 문제적 인간을 넘어서 파괴적인 인간으로 만들어버려요, 사람을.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가정을 이룰 수 있겠어요? 그런 사람이 어떻게 사회와 국가와 학교를 어떻게 이룰 수 있겠냐고. 정부를. 못 이뤄요. 못 이뤄. 그래서 지금 나는 우리 세계 자체가, 우리 시대 자체가 교육의 뿌리를 완전히 이게 망쳐버리고, 응? 거기서 어떤 열매를 얻기를 지금 기대하고 있는데 뿌리를 완전히 망쳐놓는데 거기서 무슨 열매가 나겠어요? 열매가 안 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역시 고전, 수천 년 동안 검증이 된 그런 교육으로 돌아가야 돼요. 아무리 뭐 AI 시대가 되고 첨단 시대가 돼도 결국은 인간은 기본적으로 그런 것들이 쌓이지 않는 이상은 발전을 못하는 거예요. 그의 개인적인 발전을 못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앞으로 인간의 이 많은 지식들이 분명히 이제 인공 두뇌로 다 들어갈 거예요.
인공두뇌 다 들어갈 겁니다. 틀림없어요. 그러면 이제 과연 사람이 그때 가서 무슨 역할을 할지 상당히 이것도 참 문제가 지금 논란이 많이 되긴 하지만은, 그러나 인류가 지식을 지금까지 쌓고 축적한 그 방식을 지금은 완전히 이 틀을 완전히 확 지금 무너뜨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대로 가면은 진짜 우리가 뭐 SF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기계가 인간을 지배할 수도 있는 상황이 와요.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두뇌에도 어떤 그런 인공 두뇌 칩이라든가 이런 게 이식이 돼서 어떤 기계가 우리에게 주입하는 사고와 명령, 그런 체계로 사람이 오히려 어때요? 역으로 이제는 기계의 노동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거꾸로 교사가 아니라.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느냐. 물론 뭐 우리 세대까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세대는 아마 확실히 이제는 이제 기계의 AI의 이제 그 인공 두뇌에 인간이 아마 지배, 종속되는 세계가 오지 않을까. 지금 같은 상황이라면 분명히 그럴기도 남을 거예요. 네. 우리는 뭐 그 전에, 우리는 뭐 그 세상을 보기 전에는 우리가 뭐 글쎄 살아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급속하게 급속하게 그런 시기로 간다는 거. 그러나 적어도 어쨌든 인간은 기계가 아니란 말이에요. 인간은 자기 스스로 뭔가 생각하고 판단하고 인생을 논하고 자기 삶을 생각해야 돼요. 그러려면은 우리는 가장 기본적인 거, 아까 얘기했지만은 무언가를 읽고 읽고 난 것을 쓰고 그리고 그것을 또 말하고 하는 이 세 가지 기본적인 것들을 기본적으로 사람이 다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초등학교든 중고등학교든 이 우리나라 교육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교육도 아날로그로 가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어떤 지식의 체계를 체계적으로 쭉 주입시키고 머리를 그렇게 딱 체계화시켜야 앞으로 어떤 걸 배우든지 바르게 분석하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생기는 거예요. 이건 우리 기독교하고도 굉장히 밀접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성경의 양식 자체가, 우리가 성경이라고 하는 양식 자체도 읽고 쓰고 말하는 형식으로 돼 있어요. 성경 자체 구조가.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도 그러한 체계로 우리가 성경을 읽고 이해하고 말하고 그런 가운데 신앙이 우리에게 들어오는 거란 말이에요. 신앙이 여러분 뭐 신앙이라고 하는 어떤 뭐 인공 두뇌가 우리 머리에 박혀가지고 신앙이 들어올까요? 어쩌면 아마 그것까지도 시도할지도 모르겠어요. 인본주의 과학자들은 영적인 걸 부정하니까 어떤 신앙도 인공 두뇌로 해결하려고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아마 그 시도는 내가 볼 때는 뭐 100% 실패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개개인이 지금과 같은 이러한 그 참 이 정보화, 가면 갈수록 이 정보화가 더 우리를 막 포위할 때 우리는 기본적인 것으로 돌아가야 돼요. 우리가 하루에 한 시간만 일해도 뭔가를 읽고 뭔가를 쓰고 뭔가를 내가 말을 할 수 있는 거. 이게 우리에게 잘 훈련이 된다면 우리는 지금같이 사람들이 어떤 뭔가를 생각하긴 하지만 이걸 조합할 수가 없어요. 조합을 못해요. 그 퍼즐을 무조건 퍼즐은 잘 만드는데 이 퍼즐을 맞출 줄 모르는 사람들만 넘쳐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우리의 어떤 윤리나 도덕이나 우리의 삶 안으로 들어왔을 때 과연 그게 얼마나 치명적인 해를 이룰지 한번 생각을 해봐요. 갈수록 더 아까 얘기했지만 문제적 인간, 파괴적인 인간이 왜 나오겠냐, 왜? 적어도 이런 교육에, 즉 지식을 주고받는 이런 교육에 있어서도 상당히 지금 거기에도 영향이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린아이나 청소년들 시기는 특별히 좋은 책을 많이 읽게 해야 돼요. 일단 읽어야 돼요. 그래서 정말 그리스 고전이라든가 인문학의 어떤 고전들, 신앙 고전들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읽는 게 좋아요. 요즘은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뭐 이북 같은 데 보면은 두꺼운 책도 딱 20페이지로 요약된 그런 서비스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뭐 이런 두꺼운 책을 읽을 시간이 없다. 뭐 이런 걸 읽을 만한 없다니까 한 20페이지짜리로 10페이지짜리로 딱 핵심 요약은 딱 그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요. 예. 근데 그거는 사실 정말 좋은 게 아니죠. 정말 그건 좋은 거 아닙니다. 우리는 어느 하나의 과정을 밟을 때 느려도 시간이 걸려도 처음부터 끝까지 체계적으로 그렇게 가는 게 우리 자신에게 좋은 거예요. 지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좋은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교육이 가면 갈수록 파괴적이고 어떤 소비자 중심. 그러니까 교육이라고 하는 것을 옛날처럼 정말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활동으로 보지 않고 지금은 그냥 교육은 상품화된 거예요. 상품화되기 때문에 거기선 깊이 있는 무언가가 나오기가 어려워요. 힘들어요. 앞으로는 내가 볼 때는 뭐 나쁜 의미든 좋은 의미든 뛰어난 철학자가 나오기 힘들어요. 이스라엘의 그 학자 누구죠? 그 뭐 사피엔스 그 쓴 그 학자 있죠? 유발 하라리. 그 친구가 그 친구는 자기 책을 어떻게 썼냐면 짜깁기해서 쓴 거예요. 짜깁기해서 쓴 거예요. 짜깁기.
그 사람이 자기가 무슨 방대한 옛날 학자들처럼 책을 써가 읽어서 자기가 소화해서 쓴 게 아니라 부분 부분적으로 짜깁기 한 거를 딱 조합한 게 그 사피엔스, 그 책, 그 사람의 책이에요. 근데 엄밀히 얘기하면 그 책은 그 저자가 쓴 게 아니라 짜깁기를 잘했다는 거예요. 짜깁기를. 짜깁기를 잘해서 칭찬받은 거지. 진짜 그 사람이 정말 자기 머릿속에서 방대한 지식을 가지고 결론을 해서 쓴 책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볼 때는 이제 옛날 같은 그런 철학자나 학자들은 나오기 힘들 것 같아요. 더 시간이 지나면. 왜? 모든 자료들을 다 데이터해가지고 인공지능이 어떤 하나의 주제를 줘가지고 책 하나 만들어봐 그러면 어때요? 1, 2분이면 500페이지, 300페이지짜리 책 금방 나와요. 뭐 민주주의에 대해서 책 하나 써봐 그러면은 그냥 한순간에 2, 3분이면 그냥 책 한 권이 훌떡훌떡 나와요. 근데 그 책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말이 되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더 이상 아마 과거식의 어떤 교육이나 이런 지식, 어떤 지식을 창조하고 지식을 전달하고 하는 이런 방식은 아마 이제는 다 사라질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옛날 걸 좀 고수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은 항상 깊이 있게 두꺼운 책을 읽어가면서 소화하는 이런 능력이 있는 게 좋습니다. 그런 짜깁기에서 편집하는 기술은 그거는 지식이 아니에요. 그건 기술이에요. 테크닉. 순전히 테크닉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근본적으로 참된 지식이라고 하기는 어렵죠. 어렵죠. 이런 게 우리 신앙에서도 똑같은 거예요. 지금 신앙은 인스턴트예요. 지금 신앙은 어떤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깊이 다루기가 어려운 시대예요. 교회조차도. 그래서 참 나도 그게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주 이런 것들을 그래도 어쨌든 자꾸 붙잡고 자꾸 이렇게 좀 시도는 해봐야죠. 그래서 우리가 더 결국은 궁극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 때문에 지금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다루는 거니까. 응? 그래서 여러분들도 과거에 이런 19세기까지의 이런 가장 수천 년 동안 검증된 이런 교육과 학습 방식을 여러분 개인적으로 고수해라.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이 결혼했을 때도 자녀들을 절대 학교에다가 방치하지 말고 가정에서 이런 교육을 좀 시켜서 절대 아이들이 기계, 인공지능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주체적으로, 그렇게 주체라는 말 쓰기 좀 그런데 <laughs> 그렇게 좀 만들어야 돼요. 또 이 말 썼다고 또 무슨 또 좌파라고 또 좌파로 또 변질했다고 또 그럴지 모르겠다. 하여튼 여러분, 내가 오늘 얘기한 건 진짜 중요한 거예요. 내가 짧게 얘기했지만은 지금은 이 교육 자체가 파괴적인 문제적 인간들을 양산하는 교육이라는 거. 요거는 여러분이 꼭 명심해야 돼요. 굉장히 참 우리 사회와 인류, 개인에게 치명적인 해를 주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기독교인이야말로 교육에 대해서 바르게 좀 알고 배우고 이런 것들을 좀 알아야 되겠는데, 저희가 오랜 동안 수천 년 동안 검증된 옛 사람의 지혜를 무시하거나 또 그걸 쓰레기통에 던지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찾아서 내 것으로, 우리의 것으로 만들어서 하나님을 더 온전하게 믿는 그러한 일에 좋은 도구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